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라디오스타에서 후니훈이 나와가지고
북치기 박치기.
그 자기의 어떤 그림이 그 기생충에 나와서 굉장히 화제가 됐다라고 밝힌 적이 있죠. 굉장히 재밌는 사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후니훈이 했던 얘기들을 보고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니훈은 36개의 그림을 그린 뒤에 컨펌을 받았다. 이 그림 참 좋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우주를 난 느낌이었다 라고 이제 소감을 밝혔다고 하는데, 의뢰를 받아가지고 그린 거고 굉장히 열심히 그려서 결국은 컨펌을 받았다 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후니훈은 자신이 그린 그림 가치가 모 기업에서 100억을 제시했다. 하지만 판매는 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해요. 원래 계약상 저작권이 봉준호 감독님과 제작사에 있는 거다. 소유권은 저한테 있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저작권은 봉준호 감독님과 제작사에 있는데 소유권은 나에게 있다. 이게 과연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작권은 저작물에 대한 권리를 얘기하는 거고, 소유권은 그 저작물이 투영된 그 물질에 대한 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저작권과 소유권은 아예 대상이 다른 거죠. 서로 별개의 어떤 권리로서 독립적으로 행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작권은 크게 이제 두 가지, 저작 인격권과 저작 재산권. 근데 이제 저작 인격권은 누군가한테 양도하거나 그럴 수 있는 권리가 아니에요. 내가 그림을 그린 건데 딴 사람이 그림을 그렸다라고 갑자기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저작 인격권은 누구한테 양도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작 재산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작물에 대한 배포, 복제, 전시에 관한 그 권리를 갖는 건데, 이러한 권리를 봉준호 감독과 제작사에서 가져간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저작 재산권을 가져가는 게 소유권을 가져가는 것보다 좀 더 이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그 후니훈은 이 소유권이 나한테 있지만 판매는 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언젠가는 판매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 기생충이란 영화에 나온 딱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 정말 그 한정적인 가치로서 굉장히 비싸게 팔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작 재산권을 갖고 있는 봉준호 감독님과 그 제작사는 이 그림을 다양한 어떤 물건들로 만들어가지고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저작 재산권, 그 유효기간은 저작권자의 사망 후 50년이었어요. 근데 전 세계에서 캐릭터의 가장 강자라고 할 수 있는 디즈니에서 미키마우스의 저작권 유효기간을 좀 더 늘리고자 돈도 많이 들였겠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겠죠. 그래서 70년으로 늘렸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결국 그래서 저작권자 사망 후 70년, 이거는 미키마우스법이라고도 또 불러요. 예, 결과적으로 이 그림, 정말 이 무형에서 유형이 되는 이 그림, 그리고 그 값어치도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뛰는 이 그림에 대해서도 요즘에 이제 아트 파이낸스라는 어떤 영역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투자도 이루어지고 있고 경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굉장히 딥하게 들어가면은 재밌는 내용이 굉장히 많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재벌가들은 그림으로 상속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림으로 양도해서 또 그 값어치를 뻥튀기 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그림에 대한 시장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